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띠비교에서 어, 고기를 잡고 있는 어부박가입니다.
철근을 제대로 깔아가지고 얘네들이.
음. 예, 이게, 이게 무슨 고기인지를 모르겠어요. 아, 이, 이거 저기 임진강 생태, 생태 연구회인가? 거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물어보려고.
음.
이게 무슨 상어처럼 생기긴 했는데, 아, 진짜 이 고기는 모르겠다.
참, 그래, 희한한데. 아니, 이거 처음 본다니까, 이거, 그래서.
음. 그쵸?
음, 참.
<laughs> 거칠거칠.
빨판도 봐봐. 상어 팔판 모양 주둥아리 그렇게 돼 있잖아.
예. 입도. 음.
참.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어쨌든 처, 처음 보는 고기입니다. 진짜.
어우, 아주 등이라도 빠딱 서는데.
바다, 바, 바닷고기 같긴 해요.
응, 바닷고기야.
그죠? 물고기 이름을 아시는 분.